우선 에프엑스가 나왔고 에프영이 나왔어요. 이 x값이 여기다 집어넣어주면 된다는 거야. 그러면 에프영은 오의 영승이야. 모든 수의 영승은 얼마야?
오.
일이야, 일.
아.
어떤 수, 모든 수의 영승은 무조건 일이에요. 그래서 이 문제도 똑같아요. 어, 여기도 x 대신에 영 넣으라고 그래서 n은 삼분의 일의 영승이에요. 모든 수의 영승은 얼마라고?
일이요.
일 이렇게. 그러면 이 같은 경우도 넣어주면 여기다 x에다가 이 넣으라는 거야. 오의 제곱. 오를 몇 번 곱했어요?
두 번이요.
얼마야?
이십오.
이십오야. 삼 번이 좀 어렵지 이제. 오의 마이너스 일 승이에요. 얼마가 될까?
마이너스.
곱하기 한 게 아니에요. 마이너스 일은 역수라고 생각하면 돼. 역수, 역수, 역수.
역수.
그래서 오의 역수는 얼마야? 음, 예, 오의 역수는 분수로 나타내면 오분의 일이에요. 그 이유는 음, 그래서 여기도 식 나타내면 a 마이너스 일은 얼마가 되냐면 a분의 일이 돼요. 이해돼요?
아.
문제를 한번 내줄게요. 오의 마이너스 이승은 얼마일까요?
아, 오분의 이.
오분의 이. 이 역수, 이거는 분수가 아니에요. 이거는 어떻게 하냐면 우선 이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일 곱하기 이이기 때문에 오의 제곱 마이너스 일로 바꿀 수 있어요. 오의 제곱 얼마, 얼마였죠? 이십오. 그럼 얼마라고? 이거 얼마일까? 마이너스 일은 뭐라고? 마이너스 일 승. 지수로 마이너스 일은 역수야, 역수.
역수.
해주면 얼마야, 그래서 이게? 이십오 역수. 음, 이렇게 된다고.
이십오분의 일.
여기 볼게요. 여기 나왔네. 에프 일은 풀어버리면 에프 일은 오의 몇 승? 일 승.
일 승.
마이너스 이는 오의 마이너스 이 승.
이 승.
그렇죠? 어렵죠, 이제 여기서.
네.
이 숫자 오의 일 승은 얼마죠?
오네.
오.
아, 오.
마이너스 이 있을 때만 주의하면 돼요. 아까 이거 구했었죠?
아.
얼마예요?
그 이십오 분의 일.
이십오, 어, 일. 이 숫자 어떻게 계산하는지 알아?
아니요.
어, 이렇게 얘 지금 오잖아. 얘는 밑에 분수.
네.
그럼 얘도 분수 나타내면 돼. 오는 몇 분의, 몇 분의 오지? 일분의 오예요.
일분의 오요. 아,
그래서 아까 이게 왜 가능했냐면, 어, 일분의 오에 심화 오천하면 마이너스 일이고 마이너스 일 승은 역수다. 그래서 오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라고.
아,
어. 그러면 안에 거는 곱하면 뭐가 되냐면 분모가 되고 얼마예요?
일분의
일. 둘이 곱하면 얼마죠? 백이십오. 아까 일분의 백이십오는 뭘로 나타낼 수 있어? 백이십오로 이렇게 나타낼 수 있다. 이해가 되죠?
네.
음, 이렇게 풀면 되고. 그 다음에 보자. 이거 사승이야. 그럼 여기다가 삼분의 일에 사승. 그러면 이거는 중학교 때 배웠던 거지. 일에 사승분의 삼의 사승. 그러면 일의 사승 얼마죠?
일,
삼의 사승은 팔십일. 해서 정답이 이렇게 나와버리고. 칠 번 한번 풀어줄게요. 삼분의 일에 얼마야? 마이너스 이승. 그러면 마이너스 일이 나오면 역수 취해준다. 역수 취해준다. 역수 얼마죠? 삼분의 일의 역수.
삼, 일, 삼,
삼. 삼에 뭐가 돼버려? 제곱.
제곱.
마이너스 일만. 그래서 얼마가 되죠? 구. 얘는 볼게요. 그럼 삼분의 일에 마이너스 일 곱하기 삼분의 일에 삼승. 이렇게 되죠?
네.
이거 아까 얼마죠? 얼마죠?
삼,
삼 곱하기 삼분의 일에 삼승. 그러면 얼마죠? 이게 삼, 삼분의 일의 삼승이
삼,
삼분의 일을 세 번 곱하니까 얼마죠?
구, 구분의 아, 이십칠 분의 일.
이십칠분의 일 곱해주면 구분의 일 이렇게 정답 됐어요?
네.